컬러와 두피를 지키고 젊어졌어요. <laughs> 나이가 들면서 새치가 하나둘씩 생겨나고 요즘 우리 또래 새치 염색이 필수잖아요. 주기적으로 새치 염색을 해주니까 흰머리는 안 보이는데 점점 머릿결이 상해지고 염색약 때문에 두피는 따갑고 제 생각인지 모르겠는데 머리숱도 확 줄었었던 것 같아요. 염색은 해야 되겠고 두피는 걱정되고 그럴 때 보슬리를 만나서 미용실 가는 횟수가 확 줄었어요. 보슬리만의 컬러 키퍼 성분이 염색 후 샴푸하면서 생기는 물빠짐을 최소화해서 컬러 유지에 도움을 주고 염색 유지 기간을 늘려줘요. 염색이 오래가니까 자주 염색을 안 해서 좋고 염색하는 데 드는 돈도 아끼고 시간도 아끼고 일석이조의 효과죠. 새치 염색 오래가게 해주는 컬러키퍼 샴푸 보슬리를 만나서 컬러와 두피를 지키고 젊어졌어요. <laughs>